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제는 좀 버텼죠? <laughs> 네, 다행히 버텼습니다. 오늘도 이제 뭐 섣부르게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 오늘도 국내장도 초반에 막 밀다가 끝판에 다시 밀고 올라왔어요. 이렇게 쫙 밀리다가 끝판에 올라왔거든요. 양전에서 끝났더라고요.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 예, 오늘은 하도 초반부터 밀길래 그냥 맘 비우고, 예, 저는 다른 일을 좀 했습니다. <laughs> 업무를 좀 봤는데 이렇게 주식시장 안 좋을 때, 예, 그냥 현재 삶에 충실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우리 맘대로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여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저는 곧 반등이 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TQQQ 주봉으로 보면 중요 지역이었죠. 예, 여기 코로나 이전에 고점, 예, 전고점이죠. 여기를 자, 여기서 뚫고 내려왔습니다. 지지난주에 내려왔는데, 자, 이 포인트 포인트들은 항상 중요해요. 예, 여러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내려오다가 어떻게 됩니까? 유선에서, 예, 결국 반등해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내려가고, 때, 떨어질 때도 어떻게 떨어집니까? 이렇게 횡보하면서 안 떨어지죠. 이런 건 그냥 한 번에 뚫고 내려가거나 개파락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올라갈 때도 또 어디에요? 여기서 계속 부딪히죠. 예, 그래서 결국 이 저항 라인, 지지 라인 이런 것이 주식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여기서, 예, 저항 지지 받다가 다시 내려왔어요. 그럼 이제 여기가 어디냐? 바로 여기죠. 네, 이전에 미중무역전쟁, 예, 전고점입니다. 전고점. 그 전고점. 여기도 중요한 라인이 되겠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냥 우리가 편하게 생각해서 지금 이십일 점 공이 이렇게 있는데 프리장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뭔가 움직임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십팔 달러 얘기 드렸었잖아요. 네, 여기까지 안 가면 더 좋고, 뭐 가면 더 좋을 수도 있죠. 네, 여기서 이제 이 정도에선 어떻게 하셔라? 매수하세요. 하셔야 됩니다. 예, 매수를 안 하시면 안 되고, 예, 반등이 오더라도 매수를 해야 되고, 더 떨어지더라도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물리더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구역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뭐 가든 안 가든 상관없이 어쨌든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항상 말씀드리죠. 예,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너무, 어, 올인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뭐 어쨌든 주봉에서는 뭐 에스브이 시그널이 나온 지가 꽤 됐으니까 저가 영역은 확실하다. 예, 여기서 더 밀린다고 하, 해도 뭐 어쩔 수 없죠. 야, 여기까지는 정말 안 갔으면 좋겠는데, 예, 상대적으로 이런 거잖아요. 여기서 예, 백이, 이, 이전에, 이전에 삼백일 이평에 다 지지받고 올라갔거든요. 근데 요번에만 이게 애석하게 이 밑에를 깬 거죠, 지금. 예, 버블 구간이란 의미고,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주식 하시는 분들이 항상 희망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몰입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매일매일 내 자산 만들어가는 과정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물 흐르듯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익 매매를 자꾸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도, 여러분 양쪽에서 수익을 내면 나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 티큐만큼 완벽한 또 투자, 투자처가 없어집니다. 티큐가 오르면 여기서 수익 나고, 그죠? 떨어지면 에스큐에서 수익 나고, 그럼 사실 뭐 다른 투자할 필요 없죠. 근데 굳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올인을 하다 보면 이런 안 좋은 장, 지금같이 하락장을 만나면 아무래도 힘들어진다 이거죠. 예, 내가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삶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애석하게 이거 갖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온다, 이러면 안 좋잖아요. 결국 티큐도 어떻습니까? 예, 구십 분 봉이지만, 자, 요게 이제 제가 스윙용 차트로 사용하는 건데, 보시면 자, 밀려, 밀렸죠. 그래서 기준선을 밀고 내려왔죠. 그럼 티큐가 예, 여기 하늘색, 파란색 라인에 거의 근접합니다. 그러고 반등 시도를 해요. 거의 반등 시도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못 깼죠. 자, 여기가 네, M밴드 일 차예요. 예, 하단 일 차고, 그 다음에 요 이십일 이평 여기에 부딪힌 거죠. 그러면서 쭉 내려가는 거니까 내려갈 땐 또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그럼 이럴 때 어, 뭘 사주면 돼요? 예, 인버스를 사주면 되죠. 에스큐큐큐를 사줘도 되고, 제일 추천드리는 건 여기라는 거죠. 여기서 바로 떨어질 때다 아니다. 예, 여기 이십일 이평을 깨고 나오는 요 시점에 예, 인버스 에스큐큐큐를 들어가시고, 또 여기 기준선이 깨진 거죠. 노란 선. 이렇게 쭉 내려갈 때 이건 한 방에 내려갔으니까 좀 애매하죠. 어쨌든 요렇게 내려갔을 때 요런 데서 에스큐큐큐를 사주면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분할 매수 하세요. 에스큐큐큐도. 그리고 어디서 정리를 해야 된다? 자, 여기서 티큐가 거의 바닥이잖아요. 예, 이런 구간에서는 좀 정리를 해 주셔야죠. 위에서 샀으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여긴 수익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올라갈 때 다 요 기회도 또 노리는 거죠. 왜냐면 이 노란 기준선을 깨야 되는데 잘 못 깨거든요.
예, 하락장에서는 잘 못 깬다고 말씀드렸죠. 예, 여기 이렇게 뚫고 뚫고, 그럼 여기서 못 지키는 거를 확인하면 에스큐를 또 사는 겁니다. 여기서 사셔도 돼요. 근데 이걸 보고 살려면 하루 종일 보고 있냐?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네, 여기다가 자동 매도를, 매수를 거는 거죠. 자동 매수. 예, 올라갈 때는 자동 매수 됩니다. 그냥 이 지정가 매수 이런 건 안 되고요. 지정가 매수는 무조건 어, 예를, 예를 들어 에스큐가 얘가 뭐 오십이다. 오십이어야 된다. 그러면 지정가에선 오십일 걸어두면 오십에 무조건 사져요. 그래서 안 되고, 자동 매수를 거시면 오십일에 딱 걸어놓으면 오십에서 움직이다가 오십일 딱 됐을 때 딱 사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다 걸어놓고 사실 조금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예, 이게 티큐가 떨어지면 에스큐가 올라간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올라간 거죠. 근데 떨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면 올라갔다가 여기서 S밴드에 닿을 거 아닙니까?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여기 가면 닿는다고. 그랬을 때 여기 노란색 기준선에다가 걸어 놓으면 되는 거죠. 예, 요건 꼭 자동 매수를 걸 필요도 없어요. 요건 지동, 지정가 매수로 저 같으면 사십팔에다가 딱 걸어 놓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되고 다시 올라가겠죠. 예, 올라가서 여기 상단 갈 테니까 이때 또 익절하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거꾸로 돌린다고만 생각하시면 결국 티큐가 여기를, 근데 양쪽 보시면 헷갈린다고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막 너무 헷갈리니까 기준을 어디로 잡으셔라? 티큐를 잡으세요. 티큐를 잡아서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뚫으려고 했는데 못 뚫었죠? 그럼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예, 매수를 걸어야죠. 근데 뭘 매수를 걸어요? 티큐도 사고. 왜 티큐를 여기서 사냐? 아래 구간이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아래 구간은 항상 예, 기준선 아래입니다. 기준선 아래이기도 하고 어디서 사면 좋냐? 요 M밴드 하단 여기서 사면 좋아요. 예, 여기가 진짜 좀 싼 구역이거든요. 그럼 저라면 예, 한 여기쯤 와 있다. 그럼 어디다 거냐? 예, 여기다 건다고요. 한 이십삼 정도? 여기다가 예, 엘오씨를 걸든 지정가를 걸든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 또 시간 지나서 안 사, 뭐 안 사졌으면 어쩔 수 없고요. 근데 사졌으면 다음날 가면 또 어디가 되는 거예요? 이 밴드 하단이니까 네, 한 이십이 점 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 벌써 내려왔잖아요. 그럼 여기다 걸 이유 하나도 없죠. 그럼 이 아래쪽 밴드, 예, 이십 점 이십일, 이십일 되네요. 이십일. 이런 데다가 우선 하락이니까 어때요? 티큐도 걸고 그 다음에 에스큐도 거는 거죠. 그런데 많이, 에스큐는 여기서 많이 걸면 됩니까? 안 되죠. 예, 에스큐는 이쪽에서 많이 걸어야 되고요. 이 밑으로 내려오시면 수량을 얘를 뭐 이 대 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얘를 백 달러 사면 얘는 오십 달러만 사는, 예, 요런 구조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티큐를 기준으로 하시다 보면 에스큐도 자연히 따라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티큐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어제? 자, 이렇게 가다가 또 뚫으려고 하다가 또 밀렸죠. 예, 또 밀렸어요. 그런데 거의 바닥 구간 왔다는 거죠. 예, 조금 더 밀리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보이고, 여기 보시면 예, 차, 차이킨스 oscillator죠. 예, 씨오. 씨오도 이렇게 가고 있어요. 분명히 가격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그런데 씨오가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 S 시그널이 어떻습니까? 바닥 뚫으려고 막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상승 반전 가능한 구역입니다. 물론 뭐 강하게야 못 가더라도 어디까지는 갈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예, 이십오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예, 뚫어줘야죠. 근데 여기서 바로 뚫으면 오히려 올라가다가 걸려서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횡보를 해야죠. 결국 횡보를 하면서 방향을 턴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훨씬 유리하니까 그 기간 동안 또 에스큐 잘 활용하시면 되고, 자, 에스큐도 이제 거의 올 때까지 왔다는 거죠. 자, 왜 그 말씀, 그 말씀을 드리냐? 고점을 갱신해야 된다고 그랬죠? 올라왔는데 떨어졌어요. 그리고 어제 막 힘들어서 올라갔는데 여기 고점을 못 뚫었죠. 예, 오십팔 점 삼일이거든요. 예, 고점을 못, 못 뚫었어요, 어제. 그리고 예, M밴드, S밴드에 다 닿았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통상적으로 제가 요 라인 만들어 놓은 거에 언제 하락하냐면, 자, 티큐도 마찬가지예요. 상승 때는 이 위쪽에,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라인을 넘잖아요. 이렇게 넘-, 넘어서 위쪽 가서 여기 만나면, 예, 대부분 이렇게 하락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어때요? 여기 빨간 선, 여기 빨간 선이죠. 네, 살짝 넘고 위쪽 가서 하락하죠. 에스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서 빨간 선을 넘고 S밴드 가서 떨어지고, 빨간 선을 넘어서 S밴드 가서 떨어지고, 거의 그렇습니다. 예, 요 빨간 라인까지를 가면 대부분 하락을 하니, 지금 어떻게 됐어요? 빨간 선 넘어서 하락. 이제 뭐 하락은 아니죠. 이렇게 조정을 받은 거죠. 여기서도 빨간 선이 여기 오십오 점 사 정도, 삼 정도 되니까 여기 거의 갔죠. 그러다가 또 떨어졌고, 지금도 딱 닿았어요. 그러면 곧 이렇게, 뭐 이렇게 내려올 거라 저는 예상은 하는데, 또 이러다 확 올라가면 난감하겠죠. <laughs> 그래서 어, 인버스를 지금 수량은 전 많이 줄여놨고요. 여러분도 그냥 하긴 하세요, 계속. 네. 조금 손해보면 어떻습니까? 그럼 티큐에서 만회가 되겠죠. 쫙 올라가면서, 그쵸? 그래서 양쪽을 지금은 갖고 있는 게 참 중요하다. 아, 복잡한데 왜 그렇게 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모든 분위기는 뭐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예, 아주 판을 깔아놨잖아요, 뉴스에서. 예, 이런 거 좀 보십시오. 예, 한국경제티비도 있고 굿모닝 인포맥스, 연합인포맥스 뭐 난리도 아닙니다. 근데 나오시는 분들 말 다 맞아요. 틀리지 않습니다. 되게 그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설명 잘 해주시더라고요. 골든타임 놓쳤다, 퍼펙트 스톰 온다. 여러분 이렇게 진짜 오면 올지 안 올지 모르는데, 예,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방법 있나요? 저가 매수만 갖고 가는 게 진짜 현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저는 양방 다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기관이 하고 세력이 하는데 개인은 왜 안 합니까? 동등한 경쟁, 경쟁 맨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굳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저 또한 그냥 기울어져 있을 필요 없잖아요. 평평하게 나 스스로 만들어야죠. 빅스가 생각보다 잠잠하다. 그럼 아직 바닥도 안 왔다. 뭐 이런 얘기들 잔뜩 나오잖아요. 이런 걸로 뭘 띄우고 있는 겁니까 지금? 예, 매도를 해라. 이런 분위기가 활활활 타오르고 있죠. 그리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심각하죠. 오십이 주 신저가가 천삼백육십일 종목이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천 개 조금 넘는 종목 중에 칠십 퍼센트가 신저가예요. 이러면 진짜 종목별로 거의 다 마이너스 사십, 오십 퍼센트거든요. 사십, 오십은 좀 너무했다. 한 삼십? 마이너스 삼십 정도 갈 겁니다. 그러니까 예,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럴 때 우리도 무기를 두 개 갖고 있어야 된다. 칼도 있어야 되지만 뭐도 있어야 된다. 방패도 있어야 된다. 맨날 칼만 들고 가다가 저쪽에서 활 맞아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활 피하겠다고 갑옷 입었는데 저쪽에서 총 쏘면 어떻게 합니까? 안 되잖아요. 방탄조끼 입어야죠. 자, 뉴스 보시면, 근데 이렇게 신저가가 왔을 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계좌에 마이너스가 커지죠? 저도 보유 종목들은, 장기 보유 종목들은 마이너스 크거든요. 근데 저는 한 종목을 천, 이천씩 절대 안 갖고 있습니다. 네, 그냥 다 오십에서 백 사이만 갖고 있어요. 이유는 네, 포트폴리오로 쪼개놨습니다. 하락장에서는 못 버텨요. 이거 한쪽 커지면 아, 물을 탈 수 없잖아요. 삼성전자 내가 오천만 원 갖고 있다. 그럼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 물 타서 티도 안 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많이 안 갖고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이티에프나 이런 걸로 그냥 대체해서 갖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락하면요, 상당히 낮은 가격입니다. 예, 꽤 싼 가격이고, 이게 또 반등한다고 생각해보면 여러분 지금 손절하셔야겠어요? 아니면 보유하셔야겠어요? 당연히 보유죠. 저도 마이너스 오십 넘은 종목들 몇 개 있거든요. 그냥 갖고 있습니다. 물타기 안 합니다. 예, 그냥 갖고 있어요.
예, 더 낮아지면 있는 현금으로 물 타면 됩니다. 지금 뭐 급하게 타서 그 종목 탈출해봐야 원금 있잖아요. 원금도 못하고 탈출하는데 거기다 몇 천만 원 쏟을 이유 아무것도 없고요. 예, 찬찬히 기다렸다가 예, 바닥 잡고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예, 상위 사 개 증권사 공매도 규모 절반을 차지하는데 사십이 조에 육박한다. 여러분 이거 다 공매도 치고 있어 지수 박살 나는 겁니다. 신용과 공매도가 우리나라 펀더멘탈이 제 생각에 그렇게 지금 나쁘지 않다니까요. 예, 뭐 제 생각일 뿐 일지 모르겠지만 다 지금 공매도 때문에 난리고, 그럼 우리만 그러냐? 아니죠. 미국도 난립니다. 다우존스 이렇게 떨어지고 나스닥, 에스앤피 왜 빠지겠습니까? 예, 미국 법무부에서 아마존 엠에스, 예, 제이피모건 관련해서 공매도 거래자 조사하고 있잖아요. 너무 많이 빠지, 빠진다 이거죠. 자기들도 빠지는 거 생각하는데 많이 빠진다. 그리고 예, 테슬라 아닌 이제 애플의 공매도 일 위로 바뀌었습니다. 야, 그럼 여러분 애플은 안전의 대명사예요. 그쵸? 예, 전 세계 가장 안전한 주식으로 손꼽히는데 여기다 공매도가 걸린다? 그럼 지금 분위기가 얼마나 나쁜지 아실 겁니다. 예, 이런 완전 채권형 주식에 공매도를 때리는 거랑 똑같은 거죠. 삼성전자의 공매도 거는 거랑 <laughs> 똑같아요. 지금 이 낮은 가격에 공매도를 걸겠습니까? 물론 애플은 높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공포를 매수하는 우리 역발상 투자하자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개별 종목으로 하면 좋아요. 근데 지금 개별 종목으로 역발상 투자를 하시면 뭐가 많이 들어가냐면 현금이 엄청 들어갑니다. 예, 싼 종목 너무 많잖아요. 어떤 거 사요? 좋은 거 많은데. 그래서 이거 다 사실 수 있어요? 저도 힘들더라고요. 이건 불가능해서 저는 그냥 네, 떨어질 땐 인버스로, 오를 땐 다시 레버리지로. 그러면서 종목은 예, 단종, 그 단종배를 해서 몇몇 종목 계속 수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저는 그 고려산업이죠. 고려 신용정보죠. 고려신용정보에서 수익을 좀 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가온칩스에서도 좀 나다가 끝에 가서 좀 줄었는데 그냥 뒀습니다. 홀딩해서 우선 더 가보는 걸로. 아, 자, 죄송합니다. 제 차트가 열렸었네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에스큐큐로 큰 돈 아니지만 예, 이거는 달러 채굴 하고 있습니다. 인버스로 달러 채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 이틀 동안 국내장 많이 빠졌었죠, 어제. 그래서 이틀 동안 거의 인버스랑 여기 미국 달러 단기 채권 있죠. 예, 요거 제가 꾸준히 사놨었거든요. 예, 여기서 또 매도해서 수익 내고, 그래서 원화 채굴과 예, 달러 채굴을 한꺼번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나쁘다고 손 놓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차라리 제대로 하시려면 예, 인버스도 배우셔서, 이게 뭐 계속 쳐다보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예, 말씀드렸지만 자동 매도, 자동 매수, 자동 매도로 합니다. 어떻게 하냐? 예, 타이거 이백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삼천팔백 원이면요. 예, 삼천팔백삼십 원, 삼천팔백육십 원, 삼천팔백구십 원, 예, 삼천구백이십 원, 삼십 원 단위 위로 예, 매수를 걸어놔요. 자동 매수죠. 자동 매수. 이거 지정, 뭐, 저기죠. 예, 시장가 매수 이런 건 안 됩니다. 예, 지정가 매수도 안 되고요. 예, 자동 매수로 걸어서 임, 이 지, 지수가 떨어질 때 이게 두두두두둑 사지게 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높진 않아요. 근데 방어는 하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서 오늘 만약에 오백 주를 사졌다. 그럼 오늘 뭐 이 퍼센트 정도 됐다. 그러면 장 마감 때 봐서 예, 더 하락할 것 같다. 지수가 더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절반만 정리하고요. 뭐 어느 정도 원위치 갈 것 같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정리하고 또 걸어 놓습니다. 점심때쯤에 세 개 사지잖아요. 만약에 아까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삼십 원, 삼천팔백육십 원, 구십 원 네 개가 사졌다고 치면요. 그럼 점심때나 뭐 이렇게 중간에 이거 체결되면 문자 오거든요. 예, 문자가 띄 오면 확인해서 그냥 매도 걸고 그 위에 또 다시 걸어 놓습니다. 그 가격 위로. 그러면 하나도 안 어려워요. 예, 여러분 생활하시면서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방어가 가능하다. 괜히 막 지수 떨어진다고 막 종목에 물 타봐야 힘만 듭니다. 예, 그럴 때는 이게 반등장일 땐 가능해요. 반등장일 때나 상승장 가능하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에선 종목 매수도 정도껏 해야 됩니다. 이거 하다간 끝이 없고요. 이렇게 인버스 매매 좀 국내는 진짜 쉽거든요. 예, 왜냐면 밤에 할 것도 아니고 가격도 굉장히 편합니다. 예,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곱버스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인버스 하셔도 되는데 예, 아무래도 인버스는 좀 수익이 이거보단 안 나겠죠. 그래서 저는 곱버스로 하고 있으니까 곱버스로 돈 벌 생각 하지 마십시오. 그걸 하지 마시고 그건 완전 타이밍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진짜 전문가 영역이거든요. 그냥 hedging만 해도 어, 여러분 뭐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한 오륙십만 원 떨어지는 장에 어, 메꿔 놓으시면 나쁠 거 뭐 있습니까? 그쵸? 예, 그런 생각으로 편하게 예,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수수료는 좀 아까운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벌었으니까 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뭐 크게 하락하진 않았으니까 다행히 초반 하락에 어 이제 복구를 했죠. 그래서 일억 칠천사백구십구만, 어제 요, 요랬는데 한 이십만 원 줄었네요. 예, 크게 손실은 안 받습니다.
크게 안 줄었고, 자, 티큐 같은 경우도 이쪽에 이제 스윙 계좌에서 계속 자동 매수를 걸어 놨거든요. 지정가랑 엘오씨. 그랬더니 한 일주일에 요거 사줬더라고요. 어, 크게 가격 보지도 않습니다. 그냥 쭉 걸어 놓고 저는 자는 편이라 아, 요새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예, 다우 세 배죠. 다우지수 세 배 유다우를 이제 똑같이 지정가로 걸어 놨었어요. 그랬더니 좀 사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에스큐큐큐를 계속 운용해서 얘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올라가면 그 가격에 자동 매수, 자동 매수, 자동 매수 걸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 오, 뭐 오십이에 사졌습니다. 오십이에 사졌으면 한 오십오 정도, 전 삼 달러 위 정도 여기다 자동 매도도 동시에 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지고 여기서 매도가 되게끔. 그러면 밑에 물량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위로 가면서 사지겠죠. 예를 들어 하나하나 하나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드르륵 올라와서 다섯 개를 사졌다. 그럼 이러다 같이 떨어지면 손실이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 올라가는 동안 여기 한 세 번째 사질 때, 예, 한 개씩을 파는 겁니다. 이걸 자동 매도로 또 걸어놔요. 이렇게. 뭐 어렵지 않습니다. 말은 복잡해 보일지 몰라도 그냥 다섯 개 위로 거시면 되잖아요. 만약 내가 일 달러로 하겠다 그러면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그죠? 이렇게 거시고 그 다음에 오십삼부터 매도, 매도, 매도 이렇게 하면 여기서 수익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심플하게 하니까 뭐 쳐다보면서 이렇게 변곡 잡아서 이렇게 하기엔 밤에 너무 피곤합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어, 티큐는 아직 제 목표가 항상 삼백삼십 개였기 때문에 딱 지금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나름 숫자에 대해서는 <laughs> 만족하고, 더 빠지면 더 사, 사야죠. 근데 현재 수준에 지금은 그냥 적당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음, 뭐 여러분께는 좀 불편할 수는 있지만 저는 지금 매도를 좀 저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손실난 종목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개의치 않고 그냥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우선 제가 요 계좌 말고도 한 다섯 개 정도 더 있는데 캡처되는 세 개 정도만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한 이천만 원 정도 총평가 금액 있는데 그 중에 네, 주식은 한 천만 원 정도 있고 천백 정도는 씨엠에이. 그러니까 현금 지금 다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놨어요. 이것도 이천이백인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십팔이잖아요. 어우, 어, 주식 못하네 이런 얘기 <laughs> 하실 수 있겠지만, 예, 얘는 한 칠백밖에 안 사놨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 예, 그냥 매주 사고 있습니다. 매주 적립식으로 그 소수점 주식 있죠? 예, 그것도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있어서, 예, 매주 그냥 많이 떨어졌을 때, 예, 그냥 그렇게 해서 적립으로 ETF 위주로 사고 있습니다. 여긴 종목이 없고 해외 거랑 국, 아, 해외 종목, 소수점 종목, 그리고 여긴 국내 그 아이에스에이 ETF 이렇게 해서 분할해 놓은 거죠. 계좌를 나눠 놓은 겁니다. 예, 아직도 예, 현금은 두 배 정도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다른 삼성증권이죠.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주식이 뭐 한 백만 원밖에 없습니다. 구십일만 원 있고, 예, 나머지 천백 정도는 그냥 현금을 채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는 가장 큰 이유가, 여러분 이렇게 하면 하락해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뭐 저라고 싸게 안 사고 싶겠습니까? 싸게 사고 싶죠. 그런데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어차피 때가 오겠고, 예, 차트 보면 아직 때가 아니다라는 게 너무 표시가 나서 그래 조금 더 기다렸다 사도 늦지 않아 이러면서 천천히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불편 드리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손실이 크시더라도요, 그걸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손실 크다고 더 급하게 생각하시면 더 안 좋아집니다. 예, 그럼 지금 손실은 어떡하냐? 저는 사실 손실 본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제 이 키움증권 계좌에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예, 순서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의외로 종목보다 뭐가 많습니까? 예, 미국 달러 단기 채권 액티브, 그 다음에 선물 인버스, 예, 달러 인버스 요새 한 삼 일 전부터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왜? 현 달러 떨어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이제 한 여기 최고를 찍고, 그죠? 언젠가는 떨어질 거니까 지금부터 먼저 정찰병 들여 보내놨습니다. 정찰병이 딱 들어가서 얘가 이제 마이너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찍히면 그때쯤 달러가 떨어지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얘는 지금은 사지 않고 그때 가서 이제 비중을 늘릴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다 어떻게 보면서 합니까? 미리 조금 사놓고 체크하시는 거고, 예, 여기 보시면 아시아 달러 채권, 그 다음에 에스앤피 배당 귀조 covered call, 예, wide moat 가치주, 에스앤피 오백, 일본 리츠, 부동산 리츠. 여러분 주식, 완벽한 주식형 상품보다 지금 저는 예, 이런 채권형 상품들이 거의 제 계좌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뭘로 사냐? 잘 들어보십시오. 네, 손절한 금액으로 삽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삼십오가 난 종목이 있어요. 자, 이런 종목을 손절을 제가 했습니다. 예, 저 이번 주에 많이 했어요. 한 네 종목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또 다른 주식에다 물을 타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빠졌을 때 또 마이너스로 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손절한 금액은 절대 주식을 안 사요. 그럼 뭘 사냐? 이런 거 사는 겁니다. 단기 채권 액티브, 그 다음에 예, 미국채 울트라 삼십 년, 경기방어 채권 혼합. 여긴 주식이 조금 들어있거든요. 삼십 퍼센트가 주식, 칠십 퍼센트가 채권. 그러니까 아쉬우니까, 채권만 사기 아쉬우니까 뭐 주가도 떨어졌으니까 같이 사는 거고요. 코덱스 이백 미국채 혼합은 예, 미국 채권이 이게 육십인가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십이 이제 주식이고, 그러니까 요런 것들로 변동성 더 작은 거로 넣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더 하락해도 여러분 계좌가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 올라가면 얘들은 안 올라갈까요? 올라가거든요. 예, 그럴 때 매도를 해서 예, 재빨리 주식을 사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눈에 보이게끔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계좌를. 너무 한쪽으로만, 아유 너무 많지 않습니까? 뭐 이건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근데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한 번만 뭐 이게 한 계좌면 쭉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손실 난 거 딱 매도하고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한 주, 두 주 뭐 이렇게 계속 각각각 사주면 되죠. 금방 합니다. 이거 밥 먹고 점심 먹고 오 분이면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 손실 나신다고 자꾸 새로운 주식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지금 시점엔 어떻게 하셔라? 예, 손절을 하셨으면 이렇게 안전한 거에 우선 담아 두십시오. 그래 놓고 다시 반등할 때 주식을 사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 인버스라는 무기도 장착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예, 채권 혼합이라는 상품에 예, 갑옷도 입으시고 하시는 능력 있는 예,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 제발 오늘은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미선물 상승하고 있거든요. 예, 굳이 하락하지 말고 예, 상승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